샬롬. 성공 칼럼 가족 여러분, 또 한 주간도 샬롬 하셨습니까? 오늘은 성공과 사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사 절에 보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쫓아 떠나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브라함이 떠난 것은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복의 근원이 되기 위해서 떠나갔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성경 본문을 잘 이해하지 못한 말씀이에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떠나갔다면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 되기 위해 떠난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신 말씀 다음에 떠난 것이 아니고 삼 절 끝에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 이에 그랬습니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이해가 아니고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떠납니다. 다른 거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고 떠났으면 복의 근원 되기 위해 떠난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 되기 위해 떠난 것이 아닙니다. 너로 인하여 모든 민족이 복을 받으리라 이에 아브라함이 떠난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습니까? 아브라함은 자기가 복의 근원 되기 위해 떠난 것이 아니고 나로 인하여 만나는 모든 사람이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사명감을 가지고 떠난 것입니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나로 인하여 복을 받기 때문에 그걸 이루기 위해서 아브라함은 떠난 것입니다. 즉 사명감을 가지고 떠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합니다. 그러나 성공한 후에 어떻게 됩니까? 오히려 그 성공 때문에 더 큰 실패의 생을 사는 사람들을 많이 봅니다. 중요한 것은 성공이 목표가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것이 목표가 됐을 때 성공을 이루면 목표를 이뤘기 때문에 그는 실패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공은 우리의 목표가 아닙니다.
사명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왜 성공해야 되느냐? 바로 사명 때문이에요. 사명. 아브라함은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난 것이 바로 사명 때문에 떠난 것입니다. 사명이 있는 사람들은 성공한 후에도 절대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다윗과 솔로몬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아마도 솔로몬만큼 세상에서 큰 성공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 천무무한 복을 받았을까요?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솔로몬은 큰 축복과 성공을 한 후에 말년이 그렇게 아름답지 못합니다. 나라가 깨졌고 정말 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상실하게 됐죠. 왜 그랬을까요? 다윗과 비교하면 답이 나옵니다. 다윗은 어쩌면 솔로몬보다 성공하지 못한 사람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러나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리며 성공한 삶을 살았습니다. 왜 그렇죠? 다윗은 시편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의 삶의 목적이 성공적이고 부귀영화를 누리는 삶이 그의 목표가 아니고 다윗의 삶은 하나님의 행사를 죽을 때까지 전하는 사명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시편 칠십일 편 십오 절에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을 전하였나이다. 다윗의 삶은 하나님의 행적을 전하는 삶이었어요. 그러므로 십팔 절에 하나님이여 내가 늙어 백발이 될 때에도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가 주의 힘을 후대에 전하고 주의 능력을 장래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까지 나를 버리지 마소서. 다윗은 늙어 백세가 될 때까지도 나를 버리지 마라, 말아주세요 하는 그 이유가 뭡니까? 자기 개인적인 어떤 장수의 목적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행사를 후대에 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행사를 끝까지 전하는 거였어요. 즉 사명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삶과 다윗의 삶은 다릅니다. 둘 다 부귀와 영화를 누렸지만 처음 시작할 때 말씀했지만 우리는 성공을 해도 그냥 성공하면 안 되죠. Good success. 좋은 성공. 좋은 성공이란 말은 뭐죠? 끝까지 끊임없이 계속적인 성공을 말한다 그랬습니다. 솔로몬은 끝까지 성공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끝까지 운명하는 순간까지 성공된 삶을 살았습니다. 왜? 그는 사명 때문에 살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성경에 나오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사명을 가지고 살았다는 것이에요. 모세도 그 사명감 때문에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는 뭐라 했죠? 바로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좋아하여 바로의 아름답고 화려한 궁전을 떠났습니다. 왜? 바로의 집에 사는 것보다, 바로의 아들로 사는 것보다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사는 것이 그의 목표였기 때문이었어요. 모세의 삶은 사명을 따라 사는 삶이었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사도 바울도 그의 삶 자체가 사명 따라가는 삶이었습니다. 예언한 자들이 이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고난을 당할지 모른다. 결박당할 것이고 죽을지도 모른다. 그런 말을 했지만 바울은 뭐라고 말합니까? 주께 받은 바 나의 사명을 위해서라면 내 목숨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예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사명이에요. 바울은 사명 따라 살다가 사명 따라 죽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우리 믿음의 입장에서 볼 때 사도 바울은 정말 성공한 사람이죠. 끝까지 성공한 사람입니다. 왜? 사명 따라 살았기 때문입니다. 역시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비록 포로로 잡혀갔지만 바벨론 궁에서 가장 최상의 삶을 누리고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때를 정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했습니다. 한 달 동안 왕 외에 다른 사람이나 다른 신에게 구하고 절하고 또는 뭘 부탁하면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그런 명령이 떨어진 것을 알고도 다니엘은 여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예루살렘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즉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목숨 걸고 감당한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다니엘은 왕이 바뀌고 심지어 나라가 바뀌어도 총리라고 하는 그 높은 지위를 결단코 잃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성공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공 칼럼 우리 가족 여러분, 우리는 성공해야 됩니다. 성공할 것입니다. 그러나 성공이 우리의 목표가 되면 안 됩니다. 사명이 우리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성공하는 것도 우리의 사명 때문이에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성공을 해야 됩니다. 정말 여러분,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반드시 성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샬롬.